자, 이십 번입니다. 자, 모든 항의 양수인, 자, 모든 항의 양수라고 그랬어요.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모든 항의 양수인 등비수열 같으면 뭡니까? 공비도, 공비를 제가 R이라 할게요. 공비를 R이라면 당연히 R도 영보다 크겠죠, 그죠? 모든 항이 양수니까. 자, 그때 이 값과 이 값이 주어질 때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볼까요? 이 식에서 우리가 얘는 에이 원 곱하기 R이고, 그죠? 얘는 뭡니까? 에이 원 곱하기 R의 칠 승이죠. 칠 제곱. 이것은 얼마입니까? 에이 원, 에이 원 제곱. 에이 원 제곱 R의 팔 승. 에이 원 제곱 R의 팔 승이니까 R의 사 승의 제곱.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이 에이 원 제곱 R의 팔 제곱, 여덟 제곱. 되죠? 그죠? 이것이 얼마다? 삼십육이다. 자, 그렇다면 에이 원 알 네 제곱은 뭡니까? 다섯 번째 항이죠. 그죠? 결국은. 다섯 번째 항은 어, 어떻게 돼요? 양수잖아요. 그죠? 그럼 얘는 육이 되겠죠. 얘 육이 제곱이니까. 양수니까. 이렇게 돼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? 얘는, 얘는 에이 원의 R의 여섯 제곱이고, 얘는 에이 원의 R의 제곱이니까 R의 네 제곱이 삼이다. 즉, R의 네 제곱이 삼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주면 어떻게 됩니까? 에이 원은 이다. 즉, 에이 원은 이고 R의 네 제곱은 삼이다. 이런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것의 수열에, 수열에 공비는 R이야. 그죠? R은 영보다 커. 자, 그런데 지금 요거 곱하기 요것의 값을 구하라 그랬거든요. 자, 얘는 어떻게 됩니까? 한 칸 건너뛴 거니까 공비가 R제곱이 되겠죠. 그죠? 그렇죠? 이렇게 돼요. 자, 그럼 얘 등비수열하고는 어떻게 됩니까? 얘는요. 이제 얘는, 자, 등비수열학 R, 여기서 R제곱이 되겠죠. 그죠? R제곱 빼기 일이에요. 아니면 내가 이렇게 쓸까요? 일 빼기 R제곱. 됐죠? 일 빼기, 공비가, 공비가 여기서는 R제곱이에요. 왜? 에이 원, 에이 쓰리 두 칸, 한 칸씩 띄어졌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요 공비 R이고, 요 R이면 얘랑 얘랑 관계는 뭡니까? R제곱이 되겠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일 빼기 R제곱에 초항 에이 원이죠. 그렇죠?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일 빼기 공비의 몇 승? 항의 수 다섯 개. 이렇게 되겠죠. 곱하기. 자, 얘는 어떻게 됩니까? 공비가 마이너스 R제곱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는 뭡니까? 일 빼기 마이너스 R제곱. 이것이 공비. 일 빼기 이것이 공비가 되겠죠. 요거 마이너스. 그래서 마이너스 해야지 에이 파이브 되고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해야 마이너스 에이 세븐이 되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됩니다. 초항은 똑같이 에이 원이고요. 그죠?
자, 얘는 뭡니까? 일 빼기 공비 마이너스 r제곱이죠. r제곱의 몇 승? 항이수 다섯 개. 얘는 항이수로 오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플러스가 될 거고요. 그죠? 또 플러스. 이렇게 되나요? 자, 됐죠? 이렇게. 자, 분모 곱해볼까요? 분모는 일 빼기 합차 공식이죠. 그죠? r의 네 제곱이고. 자, 얘는 에이원, 에이원 뺄게요. 에이원 빼고요. 그죠? 제곱이 되겠네요. 그거 곱하기. 자, 얘는 뭡니까? 일 빼기 r의 십 승. 또 얘는 뭡니까? 얘 마이너스의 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되고, 요거 마이너스가 플러스 돼서 일 더하기 r의 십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제 정리가 되네요. 그죠? 이제 정리됩니다. 일 빼기 r의 네 제곱에 에이원 제곱에 합차 일 빼기 r의 이십 제곱이다. 이렇게 결론 나네요. 자, r의 네 제곱이 얼마입니까? 삼이니까 얘는 일 빼기 삼에, 자, 에이원이 얼마입니까? 에이원이 이거든요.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. 자, 일 빼기, 자, r의 네 제곱에 다섯 제곱이죠. 그죠? r의 네 제곱이 얼마입니까? 삼이니까, 그렇죠? 삼의 다섯 제곱이네요. 삼의 다섯 제곱. 그러면 삼의 네 제곱이 팔십일이니까, 그렇죠? 팔십일에 삼을 곱한 거니까 삼, 팔이 이십사, 이백사십삼이 되겠죠. 이백사십삼입니다. 자, 요것을 계산하면 되겠죠? 자, 요것을 계산하니까 얘는 사백팔십사가 나온다. 자, 어렵지 않은 문제죠?